안녕하세요. 안보링 닷 에이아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에이아이 도구로 영상을 변환하고 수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영상을 만화로 바꾸거나 얼굴을 교체하고 이미지나 영상 스타일을 바꾸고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죠. 우리 자신을 변신시킬 수 있어요. 춤추고 놀고 움직이는 인형으로 말이에요. 간단히 로그인하고 구글 계정으로 계속하면 돼요. 이제 로그인했으니 브레이브 방패를 끄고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영상을 업로드하면 예를 들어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모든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죠. 계획한 대로 이 도구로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고 보시다시피 움직임을 줄 수 있어요. 보이시나요? 뭐랄까 춤을 추게 하는 것 같은 거요. 이미지와 영상 스타일 변경하기, 이 모든 게 얼마죠? 자, 가격을 볼까요? 품질이 그리 높진 않고 가격도 그리 높지 않아요. 월 십삼 달러부터 시작해요. 독점 콘텐츠, 광고 없음, 워터마크 없고 언제든 취소 가능해요. 얼굴 교체 백 장도 포함돼요. 우선 처리, 대기열 처리, 영상 스타일 변경은 안 돼요. 프리미엄은 월 삼십 달러로 영상 스타일 변경, 무제한 사진 등 모든 게 무제한이에요. 자, 제 리뷰를 좀 볼까요? 내 리뷰요. 다른 리뷰도 찾아볼게요. 사 점을 받았네요. Reface 에이아이는 이 점 팔 점이에요. 그게 이름이죠. 맞죠? 안보링보단 Reface로 검색해 볼게요. 사 대 사. Swap용 좋은 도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얼굴 교환은 꽤 잘하는 것 같아 흥미롭지만 나머지는 좀 뒤처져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누가 이걸 써서 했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얼굴 이식을요. 많이 써봤는데 얼굴 변화 처리가 아주 좋고 빨라요. 지금은 얼굴 품질을 찾아 개선하는 변화를 시도 중이에요. 아, 그리고 얼굴 개선 기능은 정말 대단해요. 약간만 바꿔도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Reface가 아주 좋다고 해서 평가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부정적인 리뷰 두 개에 이 점 팔 점이 있네요. 내 정보 가져가고 돌려주기 어렵게 했다고 하네요. 돌려줬다면 사기는 아니겠죠. 그렇죠. 여기 한 사람이 말하길 작동하지 않아요. 어떤 스타일로 이미지를 올려도 클릭하면 머리카락이 있다고 하는데 대머리예요 라고 해요. 여기서 그분에게 인사를 전하고 싶네요. 그 오류로 별점을 주는 건 좀 과하지만 적어도 우리를 웃게 만들었어요. 자, 이게 그 도구예요. 알겠죠? 저렴하고 얼굴 교환용 도구로 보이네요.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